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11월 24일 목요일 오후 3시 45분입니다. 미국 증시 상승 마감의 영향으로 세계 증시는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아 보입니다. 유럽도 좋아 보이고요. 그죠? 이 S&P가 어젯밤에 이제 4천을 FOMC 의사록 공개했다는 그걸 핑계로 해서 4천을 돌파한 척 했는데 이게 아무튼 의미가 좀 있는 거예요. 8거래일 동안 넘지 못했던 저항을 돌파한 척 했다라는 의미도 있는 거고, 기술적으로 또 4천이라는 round number를 돌파한 척 했다라는 것도 의미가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계 증시가 이런 좋은 반응을 보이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S&P 같은 경우는 이제 level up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물론 아직 나스닥은 박스권이고 이런 점들이 있긴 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세계 증시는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래쪽으로 가기를 기도를 하고 하락했으면 좋겠다 그런 간절함들이 피어오르는 시기일 수 있는데, 하여튼 시장은 여러분들의 간절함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거든요. 시장은 굉장히 무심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너무 그렇게 그런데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 라는 이야기를 좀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한 달 정도 올랐는데요. 한 달 동안 간절하게 막 기도하고 막 그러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기도하고 간절해도 바뀌지가 않습니다. 이거는요. 그냥 시장이 지가 준비가 되면 그냥 가는 거예요. 지가 준비가 안 되면 안 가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간절하고 아무리 정성을 들여도 지가 준비가 되면 가는 거고, 여러분들의 어떤 간절함은 얘는 완전히 개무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시장은 하여튼 무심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에다 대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말자. 상승하면 상승하는 대로 받아들이고, 예. 상승하면 상승하고 있구나라고 인정하고 받아들여주면 되고요. 하락하면 하락하고 있구나 받아들여주면 됩니다. 또 그리고 손해를 누적시키시면 안 되고요. 그죠? 그래서 하여튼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었고, 이게 하여튼 중장기적인 게임이잖아요. 이게 우리가 주식 하루 이틀 하고 말 게 아니잖아요. 이게 단거리 게임이 아니고 이게 마라톤 같은 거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간절함이라든가 이런 데서 오는 그런 심리적 스트레스 이런 거 좀 관리 잘 하시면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런 게 물론 필요하긴 해요. 간절함과 어떤 성실성, 노력, 열정 이런 게 필요하긴 한데, 그런 열정이 돈 욕심과 연결된 매매 이런 거에 집중이 되면 그런 거에 좀 치우쳐지면 안 되고, 이 성실성이라든가 열정이라든가 간절함 이런 거는 이 투자, 이 시장을 분석하는데 그런 열정을 좀 기울이는 게 맞겠죠. 그죠? 그 열정의 방향성, 그 간절함의 방향성을 잘 설정하고 가셔야 됩니다. 아, 주식아 올라라, 주식아 떨어져라 이런 식의 돈과 연결된, 욕심과 연결된 그런 간절함은 하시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자, 하여튼 잘 오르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미국이 올랐는데, 다만 이제 지금 제가 이제 오르는 거 받아들이라고 편안하게 있으라고 했다고 지금은 너무 편안하게 있으면 되는 시기는 아니고요. 그렇다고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변동성 지수가 좀 수상하다고요.
겉으로 보면 건강한데요. 겉으로 보면 강력한데 뒤가 좀 꾸린 면이 있습니다. 오늘 한국 증시 변동성 지수도 다소 좀 뒤가 좀 꾸리꾸리한 모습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겉으로는 강해 보이는데 이거 조만간 비명행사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하여튼 집중을 좀 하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잠시 후에 좀 일단 이야기를 하는 걸로 하고요. 하여튼 오늘 뭐 전반적으로 올랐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뭐 이슈가 없진 않았죠. 뭐 한국에서도 하나, 중국에서도 뭐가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중국 먼저 보자면은 뭐 당연히 뭐 어떤 그 전염병과 관련된 락다운 뭐 이런 게 하나 이슈가 될 수가 있겠고, 근데 이거 반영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나온 건데 뭐 7개월 만에 지준율 인하 필요성 언급, 뭐 국무원 상무회의에서 어쩌고저쩌고 두 번째 지준율 인하 암시, 요런 이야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 새로 나온 이슈거든요. 요건 아직 시장에 반영이 안 돼 있는 거라 요거는 좀 우리가 좀 이 머릿속에 오늘 좀 잘 넣어놔야 될 것 같은 이슈입니다. 요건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뭐 그냥 중국이 기준금리 인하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좀 계속 동결, 동결, 동결 했었죠. 유동성만 적당히 공급하면서요. 근데 지금 이제 뭐 지준율을 인하한다, 뭐 요런 추가적인 어떤 금리 정책을 좀 더 할 것 같은데, 이거는 좀 그죠, 말씀드렸다시피 좀 그 색다른 이슈라고요. 7개월 만에 나온 인하 필요성 언급이래잖아요. 이거 아무튼 좀 집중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한다, 뭐 지준율 인하한다라는 게 무슨 이야기겠습니까? 경제가 잘 안 살아나네. 유동성을 이 정도 썼으면 살아날 수 있는데 안 살아나네. 더 강력한 정책을 써봐야겠다. 지금 이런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그만큼 중국 경제가 안 좋다, 뭐 이런 걸로 받아들이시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유동성 공급이기 때문에 이게 단기적으로는 어쨌든 완화적인 정책 한다, 부양책을 쓴다 이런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게 시장에서 환호할 수도 있는 소식이긴 한데요. 아무튼 중장기적으로 뭐 금리를 인하하고 있는 거는 이거는 별로 이렇게 그 나라가 좋지 못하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하여튼 금리가 인하되는 거는 별로 좋지는 않은 겁니다. 더군다나 미국이 금리 인상하고 있는데 중국 지 혼자 자꾸 금리를 동결하고 오히려 금리를 인하하려고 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건 좀 고개를 좀 갸우뚱 해봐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환율이 이제 약세가 되면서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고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여튼 이걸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건 중국 경제가 뭔가 안 좋겠구나, 뭐 요렇게 이야기를, 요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중국 뭐 CICC 증권은 지준율 인하폭을 25에서 50bp, 시기는 12월 상순으로 예측을 하고 있다, 어쩌고저쩌고 뭐 이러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요거는 이제 처음 등장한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좀 중요한 것 같고요. 그 외에 뭐 오늘 한국은행도 기준금리를 어쩌고저쩌고 했죠. 25bp 인상을 했습니다. 근데 뭐 사실 이게 뭐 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한국은 뭐 아시다시피 경제적으로 뭐 미국의 51번째 주 정도라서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어떻게 했다, 이게 뭐 딱히 대세에 한국은행이 그 대세를 거스르는 이상한 짓만 하지 않으면은 딱히 한국은행의 이 금리 정책은 뭐 시장에 딱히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요런 제목이 좀 흥미롭긴 합니다. 경기 침체 우려에 베이비 스텝 속도 조절이라고 되어 있죠. 예. 사실 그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뭐 전반적으로 다 그래요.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금리를 못 올리고 있는 거죠. 그죠? 금리를 인플레를 잡기 위해 확 올리고 싶은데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지금 못 잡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게 사실 심각한 거예요. 이 원래 지금 CPI 수준들만 보면 막 미국이 막 7% 8% 나와 있고 막 영국 막 10% 나와 있고 유로존도 엄청 높은데 사실 그런 거 잡으려면 금리를 얼마나 올려야겠어요? 금리를 막 한 번에 막 2% 3%씩 올리고 싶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경기 침체 날까봐 싶어갖고 지금 중앙은행장들이 몸사리고 있어서 지금 천천히 금리를 올리고 있는 게 지금 그나마 이 정도라는 겁니다. 천천히 올리고 있는 게 미국이 75bp 올리는 거고 막 유로존이 막 50bp 금리 인상하는 거고 그런 거예요. 천천히 올리고 있는 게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지금 경제 상황이 뭔가 좀 비정상적이긴 한 거예요. 그 와중에 일단 증시는 오르고 있고, 뭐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큰 대세는 아직까지는 변하지 않은 것 같다. 그런 입장을 지금 계속해서 고수하고 있죠. 제가 인플레나 경기 침체 우려가 여전한데 또 그리고 미국의 긴축도 여전히 진행되고 있는데 설마 뭐 추세가 바뀌겠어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달러 강세라고 여기 써놨는데 이 달러 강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일부 좀 해소가 되려 그러니까 이게 뭐지 그러면서 지금 저도 머리를 긁적이면서 매일매일 고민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직 뭐 결론을 내진 못했죠. 경기 침체 우려에 금리 찔끔찔끔밖에 못 올리면서 무슨 이게 증시가 추세 전환을 하겠냐라는 생각인데, 근데 아무튼 뭐 달러 인덱스가 지금 하락 추세로 전환이 막 될라 그러고 있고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키고 이러니까 하여튼 너무나 혼란스러운 그런 구간이긴 해요. 이 증시를 보면 사실 별로 헷갈리진 않는데 증시만 보면 증시는 뭐 누가 봐도 물론 뭐 최근 한 달 올라왔다 해도 이 뭐 반등다운 반등도 아니고 지난 두 달간 빠졌던 거 생각하면 뭐 이 정도 올라올 수 있는 뭐 그런 수준이고 해서 사실 증시를 보면은 뭐 그냥 뭐 전형적인 하락장 추세 전환 가능성은 어려워 보인다 이렇게 그냥 보고 있는데 그냥 하여튼 달러 이런 게 좀 신경이 쓰는 거죠. 뭐가 이게 앞뒤가 잘 안 맞으니까. 예. 다 같이 한쪽으로 가면은 고민할 게 없습니다. 뭐 금리도 올라가고 달러도 올라가고 증시는 떨어지고 이러면 삼박자가 짝짝짝 잘 맞으면 이게 뭐 할 말이 없고 그냥 편안한데 지금까지 이게 잘 맞았다는 거죠. 잘 맞았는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이게 뭐 금리와 달러가 이렇게 되고 뭐 그리고 증시가 또 올라가고 있으니까 약간 뭐 짝짝꿍이 좀 안 맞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지금 일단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하여튼 전반적인 이야기 좀 드려봤고요. 오늘 밤에 뭐 특별한 이벤트가 있냐? 없습니다. 오늘 밤 미국 휴장이네요. 그죠? 아유, 빨리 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빨리 주무시고, 그러면 내일 아침 영상은 그냥 뭐 녹화 안 할게요. 어차피 뭐 미국이 안 열었으니까 내일 아침 영상 쉬고 내일 저녁에 뵈면 되겠네요. 하여튼 오늘 뭐 특별한 이벤트 없습니다. 그냥 조용하게 그냥 하루가 흘러갈 것 같고요. 오늘 있었던 일들 뭐 전반적으로 이제 그림들, 차트들 살펴보면서 흐름만 체크를 좀 하겠습니다. 중국 증시, 이게 지금 상해종합인데요. 오늘 이제 뭐 금리 인하를 한다, 뭐 금리 인하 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생기면서 뭔가 좀 변화가 나타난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이게 지금 박스권이죠. 아직까지는요. 박스권 안에 와 있는데 잘 보셔야 될 게 박스권이라는 게 뭐죠? 아래 터치하고 위에 터치하고 아래 터치하고 위에 터치하고 이게 박스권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일단 오늘 박스권 중간 자리에서 일단 주춤했어요. 중간 자리에 주춤했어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이게 뭐 어쩌면 다중 천장형을 만드는 그런 과정 중일 수도 있습니다. 다중 천장형, 뭐 예를 들면 여기서부터 치면은 뭐 하나, 뭐 둘, 뭐 셋, 넷, 다중 천장형을 만드는 과정일 수 있어요. 뭐 단기적으로 보면 하나, 둘, 셋 요렇게 해서 뭐 3산을 만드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좀 분위기가 안 좋아요. 지금 박스권 절반자리죠. 박스권 절반자리까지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밀리고 있다. 이거 힘이 약하네. 박스권이라는 건 아래 터치하고 위에 터치하고 아래 터치하고 위에 터치해야 되는데 이번에 위에 터치할 차례였는데 위에 터치 잘 못하고 있네? 이거 심상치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심상치 않은 거는 빨리빨리 극복해야겠죠. 만약에 이제 내일 다시 이게 올라가면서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이 다시 위쪽에 터치하면 괜찮아요. 근데 일단 지금 현재 종가상으로만 보면은 불안하죠. 계속 상승해주면서 위쪽으로 올라가줘야 될 그런 타이밍에 박스권 딱 중간 자리에서 지금 저항을 만났네? 어라, 수상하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만약 이대로 이제 아래쪽으로 간다면 다음번엔 이 아래를 붕괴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죠? 이번에 반등했는데 절반까지밖에 못 올라왔잖아요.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일본 증시 이런 것도 뭐 보시면 굉장히 강합니다. 일본 증시는 어제 휴장이었어 가지고 어제 못 올랐던 걸 오늘 이제 한 번에 오르고 뭐 요렇게 했는데요. 그리고 중국 증시 안 좋았던 건 이렇게 윗꼬리로 반영을 한 모양인데, 오르다 떨어지면서 윗꼬리를 만들어낸 모양인데, 하여튼간 그 일본 증시 역시 강합니다. 그래서 박스권이 요렇게 있었는데요. 시원하게 돌파한 척 했죠. 다만 근데 좀 의심스러운, 마냥 뭐 레벨업 했으니까 좋다라고 보기는 조금 좀 껄끄러운 면이 좀 있긴 있습니다. 뭐 조금 이따 이야기하긴 할 거지만 변동성 지수 뭐 이런 거 관련해 갖고 뭐 미국이나 한국 이런 거 보면은 꼬라지가 좀 안 좋은데, 하여튼 지나치게 좀 급등을 하면서 박스권 상단을 확 넘어가서 안착을 했는데, 이거 과연 진정하게 여기 이 자리에서 안착을 할 수 있을까? 우리 좀 주목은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좀 세게 돌파 안착을 한 것 같긴 합니다. 오히려 너무 세면은 꺾여버릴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좀 또 그리고 현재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린 거 이런 것도 오늘 상승폭을 많이 유지하지 못했다는 것도 좀 다소 좀 부담스러운 면인 것 같긴 해요. 마냥 좋게 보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뭐 일본 증시 강했지만 뭐 일단 좀 윗꼬리가 좀 심상치 않아 보인다. 이 정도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요. 유럽 증시 같은 경우도 일단 아직까지 강하죠, 그죠? 예, 뭐 이건 사실 어제 마감이긴 한데 굉장히 강합니다. 이거 둥그스름한 요런 천장형 만들어질지 아니면 여기서 또 이제 폭등을 할지 잘 지켜봐야 되는데 굉장히 부담스럽긴 해요. 지금 보시다시피 상승의 기울기가 보시면은 여기서 한번 1단계, 2단계, 그리고 지금 3단계로 지금 꺾였죠. 예. 여기서 이제 또 다른 대폭등을 해야 되는데 대폭등으로 가면 이제 아마 오버슈팅으로 맛이 갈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둥그스름하게 뭐 죽을지 이런 부분들 좀 잘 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유럽이 지금 세계적으로 가장 지금 취약한 곳인데 이런 흐름들 보이고 있다는 거 좀 수상하긴 하죠. 속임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직 뭐 어쨌든 그런 이야기 할 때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아직 강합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강하긴 강한데 조금 크게 보니까 여기 6월달 초에 만들어놨던 전고점 자리가 이 부분이 굉장히 무거운 저항이네요. 그죠? 심상치 않다. 이 정도 일단 이야기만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아직까지 강해요. 뭐 꺾인 증시가 없습니다. 다 같이 강합니다. 이 정도 이야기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한국 증시하고 이제 이런 걸로 좀 넘어올 건데, 한국 증시 일단 오늘부로 해서 일단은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해서 한국 증시 코스피 폭락 위험은 많이 사그라들었다. 거의 없어졌다. 이렇게 일단은 보면 되겠습니다. 다시 만약에 이제 내일 다시 이 풋옵션이 장대 양봉을 보이면서 오늘의 하락을 다 되돌리면 그럼 이제 다시 급락 위험, 폭락 위험이 재점화될 수 있긴 한데요. 지금 현재 이제 종가 기준으로는 이거는 이제 코스피의 폭락 위험은 많이 사그라들었다, 거의 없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풋이 죽은 거죠. 전저점 어떤 중요한 지지선 자리 다 완벽하게 깨버렸기 때문에 그냥 깬 것도 아니고 시가부터 해갖고 깨버렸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풋옵션에 굉장히 강력한 매도세가 나온 거고, 이게 속임수일 수도 있는데 속임수가 아니라면은 이제 제법 많이 이제 죽을 수 있는 그런 강력한 매도세가 등장을 한 겁니다. 근데 뭐 개인적으로 약간 좀 그 undershooting 이런 가능성을 좀 의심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풋옵션의 undershooting 이런 가능성들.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상승을 너무 많이 해먹었어요. 풋옵션, 아니, 콜옵션들에 개인들이 너무 많이 달라붙어가지고 솔직히 여기서 콜이 뭐 다시 뭐 선물이 저점을 높이고 뭐 콜이 다시 살아난다, 그러면서 풋이 확 죽는다, 개인적으로 좀 어렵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풋옵션들은 훨씬 부담이 없어지긴 했거든요. 지난 9월 말, 뭐 10월 초까지 해가지고 이쪽 구간에서 개인들이 한 1,000억 가까이 샀는데 여기서 풋옵션 잡았던 사람들은 전부 다 이제 맛이 갔거든요. 전부 다 완전 다 전부 털렸거든요. 그러니까 풋옵션들은 이제 뭐 더 이상 딱히 뭐 부담되는 부분이 없긴 합니다. 파생상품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하여튼 일단 뭐 속임수일 수도 있긴 한데 지금 하여튼 이런 종가 기준으로 보면 풋은 죽으면서 이 코스피는 위기를 일단 극복하고 있는 모습이다. 내일이 중요합니다. 그죠? 내일 다시 되돌리면 말짱 꽝이다. 요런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선물 지수는 이제 대폭락 위험은 벗어났는데, 근데 이제 아직까지 뭐 중요한 저항들을 돌파한 척한 건 아니기 때문에 지가 올라와도 아직까지 반등에 불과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반등시 매도 전략 계속 하시면 되겠죠. 뭐 특별한 다른 이야기는 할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일단 1050짜리를 돌파한 척했기 때문에 이 반등시 매도 전략으로 그냥 마냥 편안하게 볼 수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는 중요한 저항을 다시 돌파한 척했기 때문에 물론 확인을 좀 해야 되긴 해요. 턱걸이 돌파한 척했기 때문에 완전히 오늘의 시세를 다 믿고 그럴 수는 없을 수 있는데요. 내일 다시 되돌리면 또 말짱 꽝인데, 하여튼 일단 1050을 돌파한 척했기 때문에 무작정 반등시 매도 전략이다 코스닥을 뭐 이렇게 보는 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단 중요한 저항 돌파한 척 했다. 얘는 살짝이지만 살짝 돌파한 척 했으니까 내일 확인해 봐야 되긴 하는데 저항 돌파한 척 했다. 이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코스피는 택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뭐 지금 어떻게 될지 아직 몰라요. 그죠? 여기를 뭐 바닥으로 찍고 지금 또 계속해서 증시가 올라가면서 계속 overshooting을 보일련지, 아니면은 지금 오늘의 이런 상승이 뭐 다중고점형 혹은 뭐 쌍고점형 뭐 이런 고점 패턴을 만드는 과정일지 아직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코스피는 어딘가에 넘지 못했으니 반등시 매도 전략이고, 코스닥은 어딘가에 넘어갔으니 어라 수상하다라고 하면서 일단 머리를 긁적이시면서 내일까지 한번 지켜보시고 어떤 판단을 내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겉으로 보이는 그림들은 일단 거의 다 봤고요. 아무튼 뭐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아까 영상 초부터 변동성 지수들이 근데 심상치가 않다고요. 이게 한국뿐만이 아니고 미국 빅스도 그렇더라고요. 미국 빅스도 이 V코스피도 그렇고 미국 빅스도 그렇고 변동성 지수들이 다소 좀 수상하다라는 걸 좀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사실 이렇게 죽는 게 지금 자연스럽긴 해요. 왜냐면 이 변동성 지수가 여기 19.8, 뭐 20 부근에서 이 보시면은 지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거의 뭐 한 10거래일 가까이 여기서 지켰었단 말이에요. 지켰었던 자리를 붕괴시키니까 급락 나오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이 중요한 지지선이 깨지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에너지가 쏟아지겠죠. 댐이 붕괴되면 물이 터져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된 겁니다. 지지선을 훼손했기 때문에 폭락 나오는 건 자연스러운 일인데, 근데 이게 이제 적당한 폭락으로 끝나야 되는데 이 너무 폭락이 좀 세게 나와갖고 지금 완전히 undershooting 영역으로 갔거든요. 이건 좀 다소 좀 지나친 undershooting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물론 그렇다라고 해서 당장 내일 반등한다 뭐 이런 이야기는 못 드리겠는데요.
최소한 일단 방향성은 아래로 보는 게 일단 합리적이긴 한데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undershooting이 세면은 이 잠재적으로 여기서 오히려 큰 반등이나 추세 전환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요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당장 여기 일단 눈에 띄는 매수세는 없으나 통상적으로 이렇게 너무 undershooting이 셌을 때는 이 뭐다? 이 추세 전환의 가능성이 열려버리지 않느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모든 시세는 뭐다? 투매에서 시작해서 overshooting으로 끝난다 말씀드리잖아요. 약간 좀 투매가 나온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만약에 이제 제가 어떤 매매를 한다면은 내일도 만약에 변동성 지수가 여기서 한 번 더 레벨 다운을 한 번 더 폭락을 한다. 그럼 저 같으면 이런 자리에서는 변동성 지수를 오히려 단기적으로 매수 측면을 한번 노려보고 싶어요. 저 같으면 아마 그런 플레이를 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제가 알기로는 아직 V코스피에 직접 베팅하는 상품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만약 매매할 수 있다면 저 같으면은 내일 한 번 더 폭락하면은 저는 이제 그 자리를 어떤 매수의 찬스로 삼고 싶다. 요 정도 이야기만 좀 드려봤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 사실 지금까지 제가 많이 이야기는 좀 드리긴 했는데요. 하여튼 이게 계속 말씀드리지만 좀 변동성 지수가 죽고 시장이 안정화되려면은 변동성 지수가 차분하게 죽어야 된다고요. 짜불짜불. 진짜 천천히 죽어야 되는데 이건 좀 너무하지 않냐. 이렇게 되면은 꼭 변동성 지수가 다시 튀어오르면서 세상이 꼭 굉장히 불안해지더라 라는 게 이제 지난 많은 사례들을 여러분들과 이제 보면서 우리가 겪었던 것들이죠. 그래서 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사례에서 어떻게 되고 그런 걸 일일이 좀 다 시간 관계상 보여드리기는 좀 어려운데, 지금 솔직히 이런 거는 좀 오늘 너무 갔다, 넘어갈 때까지 갔다 라는 생각이고요. 지금 현재 그리고 코스피는 일단 아래쪽으로 꺾이고 있는 상황인데 변동성 지수가 이렇게 대폭락을 해버리면은 결과적으로 방향전환이, 코스피가 방향전환되고 변동성 지수가 방향전환까지 되는 그런 좀 일도 좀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어쨌든 이 풋옵션이 죽었다라고 말씀은 드렸는데 변동성 지수가 이렇게 되면서 풋옵션 같이 죽어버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시 생각 외로 또 시장이 또 급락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근데 이건 지금 이제 제 눈에 보이는 증거는 없고요. 이건 그냥 이제 경험상 말씀드리는 그런 겁니다. 이거는 지금 증거는 없는 거예요. 아직까지 확인된 게 아닙니다. 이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확인을 해보면 되는 거고, 이게 심상치 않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이것뿐만이 아니고 저기 변동성 지수 그냥 이제 VIX, 미국에 있는 VIX 이런 걸 봐도 미국 VIX도 지금 똑같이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보시면 얘도 물론 그렇긴 해요. 얘도 어딘가 지지선을 깼기 때문에 이제 댐이 무너지면 물이 터져 나오듯이 얘도 쏟아져 나오는 거긴 한데, 보시면 중요한 전저점 자리들이 이렇게 있는 와중에 쏟아져 나오는 거니까 이 좀 다소 좀 그렇다. 더군다나 이 슈팅기가 좀 너무 세기 때문에 하루 정도 더 아래쪽으로 빠진다면 전 이런 자리에서 오히려 매수를 잡고 싶다라는 게 일단 저의 일단 생각이긴 해요.
그래서 하여튼 이것도 뭐 똑같긴 해요. 이 뭐 지난번 사례들 뭐 간단하게 몇 군데 동그라미만 좀 쳐드리자면요. 비슷한 느낌으로 빠지는 때가 언제냐면은 그 뭐 예를 들면은 요런 구간, 요런 구간, 여기 보이시나요? 요런 구간들 변동성 지수가 어떻게 됐나 이런 자리들 한번 보세요. 꼭꼭 2, 3거래일 연속 대폭락 하거든요. 22년 2월 7일, 2월 8일, 2월 9일 이런 자리 대폭락하고 나서 어떻게 되냐, 다시 변동성 지수가 급등을 하더라 라는 거. 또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여기 이렇게 3거래일 연속으로 죽이는 이런 사례들, 뭐 4월 18일, 4월 19일, 4월 20일 뭐 이런 데도 좀 그렇고요. 이 천천히 죽이는 게 있고 이 빨리 죽이는 데가 있는데, 그냥 빨리 죽이는 데를 이렇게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뭐 예를 들면 이런 데도 좀 빨리 죽였네요. 뭐 12월 20일, 12월 21일, 12월 22일, 23일 이런 자리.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잘 봐야 되는 거는, 이렇게 VIX가 죽었다라고 해서, 이렇게 VIX가 죽는다라고 해서 바로 이때처럼 이렇게 튀어오를 수도 있지만, 보시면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하다가 튀어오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어떻게 살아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단기적으로 너무 좀 아래쪽으로 좀 쏘아 붙이면은 그에 따른 대가를 치러야 된다라는 거를 지금 어쨌든 대략적으로 좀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때 당시에 뭐 S&P 지수의 모습이 어땠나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찾아보시고요. 시간 관계상 뭐 여기도 그렇네요. 10월 13일, 10월 14일, 10월 15일 뭐 이런 구간에서도 하여튼 대폭 나가는 VIX는 오히려 뭐 하락을 부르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이런 데도 많이 보이죠? 이런 데도 뭐 2월 2일, 2월 3일, 2월 4일 이런 경우에 이렇게 하고 나서 살아나고, 하여튼 이런 사례가 뭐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변동성 지수들이 이번에 하여튼 코스피도 그렇고 이 미국 S&P VIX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하여튼 대폭락을 하고 있으면서 지금 이제 시장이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데, 시장이 하락 추세 중에, 중장기 하락 추세 중에 지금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데, 하여튼 VIX가 저런 모습들을 보니까 지금 이게 아래쪽으로 뭐 완전히 포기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아무튼 뭐 아래쪽으로 베팅을 하고 뭐고 하려면은 뭐가 붕괴되고 매도세가 보여야 하는 겁니다. VIX를 보고 미리 아래쪽으로 들어가 가지고 야, 저 언제 하락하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된다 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지금은 그 간절함으로 뭐 어떻게, 네, 그죠? 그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간절함은 좀 내려놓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편안하게 쉬시다가 장대음봉 나왔네 이제 그러면 움직이면 된다고요. 요 정도로 좀 이야기 좀 드리고 싶고요. 뭐 나머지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원달러 환율도 좀 다소 좀 슈팅기가 좀 있지 않냐, 좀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하여튼 전반적으로 좀 그렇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어젯밤에, 네, 오늘 아침에 보여드렸지만 달러 인덱스도 좀 전저점까지 좀 너무 급락하지 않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있고요.
그래서 하여튼 지금 시장이 오르고 있는데 뭐가 좀 수상하긴 합니다. 그런 수상함이 좀 빨리 확인을 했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오늘 밤 미국장 휴장이고 하니까 확인에는 시간이 좀 제법 걸릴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편안하게 시간들 잘 보내셔야 된다고요. 이거 장거리 마라톤이니까요. 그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내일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